내려갈 수 있는데 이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비트코인이 앞선 우리 상승장에 비교해서는 정말로 지지부진하게 올라가고 있어요. 그죠? 이거는 누구나 다 인정을 할 거예요. 비트코인 이렇게 많이 봐왔던 분들 중에 이게 변동성이 많이 적어졌다라는 거죠. 많이 떨어지고 오르든 많이 오르고 떨어지든 변동성이 필요한데 그 변동성이 많이 적어졌다는 거예요. 왜? 기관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기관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움직임에 대해서 MSTR이 적응을 못하고 있다 정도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이 끝났다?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비트코인 treasury 기업이 의미가 없는 장사나 사업이라고 생각을 하면, 그렇다면은 뭐 다른 이렇게 뒤에 따라오는 기업들이 없어야 돼요. 없어야 되는데 일단은 이제 MSTR이 1등이다 보니까 좀 뭐라 그럴까, 대중이 받아들이거나 월가가 받아들이는 반응들이 아직은 늦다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비트코인 움직임도 조금은 지지부진하니까 이렇다라는 거죠. 제가 이제 비트코인이 좀 파멸적인 상승, 좀 바나나 존 같은 바나나의 모습을 보인다고 하면 그때는 아래로 이게 뚫고 또 하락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은 이게 튀어오르는 구간이 여기서 이렇게, 여기가 지금 mNAV 3 구간이었을 거예요, 아마 여기가. 자, 이렇게 한 번에 튀어오를 수 있는 구간이 분명히 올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렇게 하락을 해야 MSTR이 오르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분석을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MSTR은 정말 이제 최고의 고통의 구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mNAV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1.44예요. 이제 diluted 된 것까지 치면은 1.6 정도 됩니다. 그래서 뭐 힘든 구간을 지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거는 비단 이제 비트코인 treasury 기업들이 다 비슷하게 겪고 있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요.